11월 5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9장 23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길을 걸어가도 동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길이 아무리 멀고 험해도 외롭지 않지요. 얼마나 힘이 되는지요. 인간관계 중에도 가장 친밀한 게 식탁 공동체라고 하는데, 그 식탁 공동체라고는 가족 중에서도 끝까지 함께하는 대상은 나중에 얘기가 다 자녀도 아니고 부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부가 좋은 건지도 모르죠. 지난주부터 갑자기 기온이 떨어져가지고 잠자는 시간에도 난방을 해야 되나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글쎄 이튿날 아침에 집사람이 아유 어젯밤에 추워서 오그리고 잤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유 얼마나 미안한지. 그래서 작년에 사용했던 온수매트를 꺼내가지고 점검해 보니까 문제가 있어. 하도 오래돼가지고 AS를 이제 신청해서 보냈는데 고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새 거로 사야 된다. 그래서 할 수 없이 20년 만에 새로 온수매트를 구매했지. 이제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가지고 보니까 편히 잠들어 있는 아내 모습 보니까 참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제게 저렇게 과분한 사람을 배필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행복하고 좋더라고요. 우리 주님께서도 그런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는가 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에도 그 이름으로 정한 게 바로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걸 번역하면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함이라고 이사야 7장 14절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말씀하셨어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 인생이 얼마나 좋습니까?
삶이 막히지 않고 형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현재의 삶은 어제까지의 삶 통해서 우리가 심어진 그 어제의 삶을 통해서 거기서 발화되어 싸서 살아온 그 삶의 결과일 때가 많지. 일컬어서 갈라디아 6장 7절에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이 고통스럽고 답답할 때 그제야 깨닫고, 아, 어제까지 좀 더 잘 살아야 될 걸 그랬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 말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좀 잘 살았으면 이런 현재 원치 않는 부적합한 그런 삶은 없었을 걸 하는 이런 안타까운 거 후회에 대해 그런 표현이 아닐까 합니다. 그렇지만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시점이 우리 삶을 바로 하면 되는 거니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인생이 정사가 되는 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 때문에 늦었다고 할 때가 바로 가장 빠른 시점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런 믿음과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는 우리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그럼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맞춰야 될까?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들까를 생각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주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환경을 갖추게 될 겁니다. 주님께 우리에게로 들어오시라고 우리 영접하고자 할 때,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아뢰 때, 우리가 그에 합당한 영적 상태를 갖추지 못하고 지저보는 것에 그분을 들어오게 할 수는 없는 일 아니겠어요? 우리 속에 죄로 가득 찬 그런 우리 심령에 주님 영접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지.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는데, 우리가 주를 영접하는데 합당한 그런 믿음과 그 합당한 삶의 자세를 갖춰야 되는 게 아니냐 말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말씀하고 있고, 창세기 39장 23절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범사가 형통했던 그 삶을 살아간 요셉, 우리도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성경에서 보면 하나같이 그저 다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는 걸 우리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요셉이 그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요셉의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여 동행하시게 된 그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요셉은 인간적인 그런 수단과 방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과 하나님 뜻에 부합되지 않는 죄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한 태도를 취했습니다. 보디발 아내로부터 음흉한 유혹을 받았을 때 창세기 39장 9절에 보니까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그렇게 고백하고 단호하게 죄를 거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윤리적인 그런 행동의 결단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하게 여긴 그의 영적인 순결과 굳건한 믿음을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요셉의 중심을 보시고 그와 함께 하셨던 겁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의 사이를 벌어지게 하는 주 원인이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이사야 59장 2절에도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말씀합니다. 근데 음욕에 앞서서 죄를 저질렀다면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시면서 함께 하셨겠습니까? 그러지 않으셨겠죠. 뿐만 아니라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원망하거나 좌절하는 대신에 포기한 그런 삶이 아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하 감옥에서도 신임을 얻고 중책을 맡아서 성실히 임무를 수행하게 되니까 결국 애굽의 총리까지 오르게 되는 그런 발판이 되었던 거예요. 그의 이러한 성실함과 인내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가요? 요셉은 하나님께 의로움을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넘어지기 쉬운 정욕과 유혹을 이길 수 있을 만큼 의로운 삶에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던 요셉이었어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주의 유혹을 받게 될 때 잘 이겨내고 있습니까? 그러한 삶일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에게 주께서 형통한 삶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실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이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듣는데 가장 핵심적인 요건이 바로 성실함입니다.
성실은 모든 선의 행동 지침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시편 37편 3절에도 여호와를 의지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식물로 삼을지어다 말씀합니다. 베드로전 4장 2절에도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거부하는 삶, 그리고 때에 따라 성실을 다한 그런 삶. 우리가 앞으로 남은 생애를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작정하고 성실을 다해서 삶을 살아야겠다는 그런 마음의 다짐을 하고 결단하고 그 결단과 생각, 각오를 행하는 그런 삶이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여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